초록색은 상냥해 보이잖아. 내가 이 옷 입었을 때 마음에 든다고 했었지? 얘기해. 듣고 있어. 무슨 일 있었어? 고민이 있으면 얘기해줘. 피곤하면 조금 쉬어. 그래도 괜찮아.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래. 내가 사진을 찍는 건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야. 유성우가 쏟아지면 함께 보러 가자. 꼭이야. 번지점프가 무섭다고? 난 괜찮던데. 많은 곳에서 여러 경험을 했지만 소중한 추억은 단 하나뿐이야. 같이 별 보러 가자. 오늘도 스케치 연습이야? 달콤한 디저트 어때? 컵케이크 사줄게. 밤하늘의 별을 보면 항상 네가 생각나. 손이 차갑네. 괜찮아. 나한테 맡겨. 이거 손 잡은 거지? 이 손은 언제나 널 위해 비워둘게. 내가 더 가까이 갈까? 손 다? 조심해. 정말 어쩔 수 없다니까. 재미있는 거라도 찾았어? 음, 평소에도 자주 운동해. 괜찮아. 더 다가와도 돼. 그거 알아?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너와 비교할 수 없다는 거. 얼마든지 기다릴게. 난 괜찮아. 뭐 하고 있어? 도와줄까? 널 만나면 기분이 좋아져. 맞아. 너한테 주는 거니까 받아줘. 네 마음에 든다면 무척 기쁠 것 같아.
이렇게 만난 김에 같이 산책이나 할까? 이런 곳에서 널 만나다니 기뻐. 내가 갑자기 찾아와서 곤란해진 건 아니겠지? 오늘따라 너무 보고 싶어서 그냥 와버렸어. 생일 축하해. 무슨 일이 생겨도 늘 네 곁을 지킬게. 영원토록 널 떠나지 않을 거야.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카메라에 담고 싶어. 오늘 아침 공기가 참 맑지 않아? 알카이드 시계가 현재 시간을 알려드립니다. 좋은 아침이야. 같이 밥 먹으러 갈래? 저쪽에 꽤 유명한 레스토랑이 있대. 낮잠을 자주 자는 편이야? 우주 현상소 사진관에서 오는 길이야. 아직 일 안 끝났으면 기다릴게. 오늘 하루 종일 바빴지? 고생 많았어. 곧 어두워지겠어. 같이 가자. 너무 늦었으니까 휴대폰 그만 보고, 자, 내 손 잡아. Good night 인사를 깜빡한 게 생각나서. 잘 자. 좋은 꿈 꿔. 크리스마스 소원 있어? <laughs> 내가 이뤄주고 싶어. 다음에 그 다음에도 너와 함께 할 수 있기를. 내 새해 소원은 네가 매일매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거야. 너와 만나는 날이면 항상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. 사람은 달을 잡을 수 없지만 달은 사람을 따라오지. 바람에 띄운 인간의 소망이 하늘에선 한순간일 뿐이네. 달 밝은 푸른 밤, 집집마다 달의 소원을 빌고 붉은 실을 휘감네. 오늘날의 사람들은 옛 달을 보지 못하나 오늘의 달은 옛 사람을 보네.
과일주 담그려고? 그럼 우리 내년 추석에 같이 열어보면 되겠다. 이날 너를 만났지. 아마 내 삶에서 가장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야. 내가 여행을 떠난다면 넌 돌아오는 길을 알려주는 등대가, 또 나와 함께하는 돛이 되어줄 거야. 난 언제나 네 결정을 믿어. 장난치기 전에 이것부터 말해줘. 어떤 사탕 먹고 싶어? 이걸 듣고 싶어? 잘 못하긴 하지만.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all the way. 새해 복 많이 받아. 이번 새해 종소리를 너랑 같이 들을 수 있어서 기뻐. 올 한 해는 온통 너로 가득했어. 그리고 다가올 새해에도 분명 그럴 거야.